안녕하세요. 기나긴 고민 끝에 버실개로 돌아온 슬비입니다. 와다다다. 이제부터 쭉 버실개 할 거고 자세한 공지는 나중에 따로 올릴 테니까 그때 봐주시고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별사탕님, 큐큐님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도 보고 싶었어요. 히히. 십이 아닌데요? 십삼인데요. 님 안녕하세요. 아, 네, 그럴 것 같아요. 아무래도 시리즈보단 버실 하는데 시간이 좀 더 걸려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영상 자주 못 올려서. 아무래도 버실 편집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기도 하고 또 평소에 제가 편집할 시간이 잘 없어서요. 주말 아니면 거의 편집을 못해요. 아, 폭업이요. 음, 죄송하지만 지금 당장은 안 될 것 같아요. 나중에 방학이나 그때 시간 되면 한번 해볼게요. 근데 아마 폭업은 어려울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별사탕님, 큐큐님 진짜 감사합니다. 이해해주셔서. 저기 십이 아닌데요, 십삼인데요 님. 죄송한데 제가 폭업 안 될 것 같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영상 자주 못 올리는 이유도 공지에 보면 나와 있고요. 그 영상 보시고 여기 오신 것 같고요. 근데 저한테 자꾸 이렇게 따지시면 제가 뭐가 될까요? 저 진짜 속상합니다. 저 영상 자주 올리고 싶어요. 근데 시간도 없고 편태기도 심하게 왔는걸요. 제가 무슨 편집하는 기계인가요? 하루 종일 편집만 할 수도 없고요. 진짜 죄송한데 폭업은 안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왜 샵샵님 얘기가 나오는지 모르겠네요. 샵샵님은 샵샵님이고 저는 저죠. 왜 자꾸 비교를 하시는지. 와, 하는 말 진짜 저급하다. 지 맘대로 되는 일 없으니까 욕쓰고 빼거리는 거 봐. 그런 건 도대체 어디서 배운 상도덕이죠? 진짜 이해가 안 되네. 말도 안 통하고 정신연령도 심히 어리신 것 같으니까 차단하도록 할게요. 제 채널에 다신 보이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그냥 유튜브에서 보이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한 거 되게 되게 민폐거든요. 음, 반모요? 원래는 안 받는데 오늘은 특별히 받을게요. 나이랑 성별 그리고 저장 공간 한 번씩만 써주세요. 오, 뭐야. 둘 다 저장 공간 완전 빵빵한데? 오케이, 둘 다 받아야지. 아, 두 분 다 반모 받을게요. 나는 십사여야. 잘 지내보자.
엉엉, 둘 다 잘 부탁해. 이영이영님 안녕하세요. 음, 네, 다 받을게요. 나이랑 성별 그리고 저장 공간 써주세요. 어디 보자. 이응이응이 삼십이 기가? 아, 저장 공간 개적어. 근데 태훈이랑 혜화는 오, 둘 다 오백십이 개쩌는데? 이응이응 빼고 다 받아야지. 어, 이응이응님 빼고 다 받을게요. 앞으로 잘 지내보자. 아씨, 저장 공간도 적은 주제에 눈치는 더럽게 빠르네. 음, 뭐라 둘러대지? 아, 맞다. 아니요, 저장 공간 때문이 아니라 나이가 제가 반모는 열두 살 이상부터 받거든요. 나이차가 불편해서. 죄송하지만 내년에 다시 반신 걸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응이응님은 내년에 다시 봬요. 태훈아, 혜화야, 잘 지내보자. 응, 혜화 눈팅해. 응? 얼굴? 아, 저번에 영상에서 잠깐 했긴 했는데 지워서 보여줄까? 잠깐만 기다려. 어, <clears throat> 음, 조금 창피하긴 한데 저거 내 셀카 저렇게 생겼다고 봐주면 돼. 어, 어? 아, <laughs> 고, 고마워. 아, 뭐, 뭐지, 부담스러운 말투랑 나의 여신님 하트? 아, 그냥 친해지고 싶어서 저러는 건가? 악의적인 의도는 없어 보이니까 넘어가자. 엥? 남친? 아니, 없어. 근데 그건 왜? 어, 어? 아니, 나 좋아한다고? 네가? 우리 만난 지 삼십 분도 안 된 것 같은데? 어, 음, 일단 거절할게, 미안. 솔직히 초면에 이러는 거 부담스럽기도 하고, 나 남친 생, 사귈 생각이 없어서. 아니, 아니. 얼굴이 문제가 아니라 내가 남친 사귈 생각이 없다니까? 뭐야, 얘. 겁나 부담스러워. 초면부터 이러는 애, 뭐지? 어? 어? 아니, 잠만. 그니까, 혜화랑 태훈이가 같은 초등학교에 거기다가 사귀는 사이? 근데 태훈이는 나한테 사귀자고 한 거고?
어, 어, 우리 해와 많이 빡쳤구나. 어, 그래, 둘이 잘 해결하고, 어, 자, 잘 가. 음, 시청자분들 아무도 없나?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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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머리 아파. 아, 왜 이래? 아, 갑자기, 아니, 아무 징조 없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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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통약, 타이레놀! 아씨, 뭐야. 갑자기 아프다가 갑자기 안 아프고. 뭐야, 진짜? 방금 되게 이상했는데. 아, 몰라. 덕분에 잠은 깼네. 그냥 계속 실시간이나 키자. 어, 한비 안녕. 어, 잠만. 너 왜 닉이 꽃보다 한비 아니고 그냥 한비야? 꽃보다즈 나갔어? 어? 어, 어라? 뭐지? 내가 이상한 건가? 너 꽃보다즈 몰라? 뭐야, 한비 이상해. 에? 첫영상? 그 되도 않는 버실, 아니, 잠만, 그거는 미등록 해놨는데? 그보다 그거 올린 날짜면 삼월달일 텐데? 잠만, 한비, 지금 혹시 몇 월이야? 몇 월 며칠, 연도까지 정확하게 말해줘. 뭐, 삼월 이십일? 아니, 저, 저, 아니, 잠만. 내 기억이 이상한 거야. 지금 뭐야, 이게? 나 과거로 돌아온 거야? 그니까 십일 개월 전으로 돌아온 거야? 와, 이게 뭔 일이야, 진짜? 어어어, 괜찮아. <laughs> 아, 뭐지? 신기하면서도 뭔가 해괴하네. 만화 속에서만 보던. 뭐, 언젠간 돌아가겠지. 기왕 즐기자. 어? 땡초님이면 내 채널에서 불소해주시고 댓글도 항상 예쁘게 달아주시는 분이네. 기억하고 있었는데. 음, 여긴 과거니까 나 모르시겠지? 땡초님 안녕하세요. 어? 아니, 아니 잠만. 지금 땡초님이 나한테 융차한 거야? 와, 배신감 쩐다. 땡초님 이런 사람이었어? 앞뒤 완전 달라. 아, 일단 캡처해놓자. 복수해야 되니까. 아, 현재로 돌아가는 법 없나? 얼른 복수하고 싶은데. 음, 어떡하지? 캡처는 다 해놨고. 음, 지금 저 채팅에 답해봤자 어차피 무명이라고 뭐라 뭐라 할 게 뻔하니까 나중에 복수할 때를 대비해서 일단 채팅 제한 삼백 초 걸어놓고. 아, 이제 어떡하지? 어, 현재로 어떻게 돌아간 거야, 진짜. 아니, 왜 갑자기 과거로 와가지고 사람 기분 더럽게 하네?
어? 아니 이건 또 무슨 어이없는 상황. 그니까 천사가 일을 잘못해서 제가 과거로 왔다고요? 아, 근데 아무 말 없이 현재로 보낸다? 적어도 소원 한 개는 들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음, 일단 소원은 현재로 돌아간 뒤에 말하고, 저 지금 현재로 돌아갈 거니까 지금 이 과거로 온 기억 그대로 가지고 현재로 돌아가게 해줘요. 네? 아, 설마 아까 그 머리 아파, 아! 아우 씨, 머리 아파 뒤질 뻔했네 진짜. 아우 저신. 하, 하여튼 현재로 돌아온 거지? 좀 안 아프게 보내달라고요. 안 아프게! 아 됐고, 소원은 아직 유효한 거죠? 내가 좀 이따가 부를 테니까 그때까지 실시간에서 눈팅이나 하고 있어요. 아 아직도 아파 머리가. 아우 누구는 천사라는 놈 때문에 어 융차까지 당하고 아우 기분 더러. 어 한비 안녕. 좋아 좋아. 닉네임이 꽃보다 한비인 걸 보니 현재로 제대로 돌아왔군. 오케이 들어왔다. 땡초 너 이 새끼 들어왔다 이거지? 걸려들었어. 네, 모두 모두 안녕하세요. 아, 여러분, 여러분들 중에 혹시 제 초창기 실시간 보신 분 계세요? 그때 처음 실시간이었는데 완전 어이없는 분이 들어와서 저 융차하고 가셨거든요? 근데 최근에 제 채널에 나타나시더니 불사한다면서 반모하고 싶다고 그러고 계시더라고요. 아, 맞다. 그 실시간에 한비 너 있었지? 맞아, 맞아. 네가 아는 그분. 어머, 땡초님 댓글 치셨었나요? 제가 못 봤네요. 죄송합니다. 그리고 저희 땡초님 얘기한 거 아닌데요? 세상에 닉네임이 쌍디귿 치읓이라는 소, 초성을 가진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왜 자기 얘기처럼 찔려하세요? 아, 땡초님도 융차하신 적 있나봐요? 어머, 정말요? 융차 같은 거 안 하신다고요? 어머, 이상하다. 그럼 내가 본 건 뭐지? 푸, 변명할 말 없어서 주작이래 미친. 아, 진짜 대가리 안 돌아가나 봐요, 그쵸? 아, 제가 녹화본까지 드릴까요? 팬분한테 받은 녹화본까지 있는데 어떡해. 카톡으로 보내드려요? 카톡 링크 좀 줘보세요. 뭔 말도 안 되는 개소리를 이렇게 오래 짓거리지? 진짜 지겨워 죽겠네. 아, 내 반모자들이, 내 시청자분들이 내가 구독자 많으니까 잘해주는 거라고? 그럼 내 초창기 팬분들은 뭔데? 내가 초창기 때부터 할 때부터 나를 지켜봐 주셨던 그 많은 팬분들은 뭔데? 내가 지금 여기까지 올라올 수 있었던 건 내 초창기 때 나를 응원해주신 그분들 덕분이야.
근데 뭐? 구독자 많으니까 애들이 잘해주는 거? 하, 진짜. 하긴 너는 이런 대접 받아본 적도 없겠지. 너는 인기가 많아본 적도 없고 누군가의 응원을 진심으로 받아본 적도 없으니까. 네 인성이 그 모양 그 꼬라지니까 사람들이 그러는 거야. 네 인성부터 좀 고치고 인기를 탓할래? 그리고 정상적인 사람들은 너처럼 인기에 집착하지 않거든. 그냥 내 편인 사람 한 명 정도만 있으면 행복하게 성공한 인생이야. 네 그 더러운 편견 좀 버려. 꼭 인기 많아야지 잘 사는 거 아니거든. 그리고 네가 인기 없는 이유 이제 알겠지? 그러니까 제발 그 더러운 편견 꺼지고 내 실시간에서도 꺼져주라. <laughs> 아, 좀 역대급인가? 어, 프로저격수님 감사합니다. 저격해주시면 저야 좋죠. 당연히 도움되죠? 진짜 저런 사람들 저격하는 게 맞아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아까 도와주신 양심 없는 사람 보면 우는 닭님 정말 감사해요. 녹화본도 정말 잘 쓸게요. 저 저격 영상 만들러 이만 꺼봐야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 어, 나한테 한 십억만 줄, 음, 이건 좀 선 넘었나? 음, 됐고 한 치킨 세 마리만 보내줘. 우리 가족들 못 가지. 어, 뿌링클 한 마리랑 자메이카 통다리 구이랑 그 다음에 교촌치킨 허니콩우 보내줘. 아, 그리고 치킨무 두 개 추가랑 콜라도 일 점 오 리터. 오케이, 오케이, 신님 감사해요. 그럼 저 진짜로 실시간 꺼요. 안녕.